준비 셋!
자, 지금 출발했습니다. 자, 자, 지금 출발했습니다. 자, 출발했죠. 어, 저, 어, 어.
와우. 와우. 와우.
야, 진짜 빨라요.
와우.
잠깐만, 여기서 브레이크 밟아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서 브레이크 밟아야 되는데. 자, 와, 턴을 돌고.
첫 번째 디귿자형 구간에서는 천천히 또는 정지 상태에서 균형을 잘 잡고 그 정지된 상태에서 운동 상황으로 바로 전환할 수 있는 하체의 힘 그리고 균형 감각, 이게 포인트고요.
여기가 문제거든요. 그 커브예요. 자, 자, 뒷밟기를 잘 갖고 들어와야 돼요. 잘 갖고 들어와야 돼요. 어, 좋아요. 자, 힘 줘야죠. 힘 줘야 돼요. 자, 침착하게 하고 있고, 이제 부표가 줄어듭니다. 두 개에서 하나로. 이제 여기서 속도 내죠. 속도 냅니다.
두 번째 이 단 요철 구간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외줄 코스는 과감한 도전과 어, 스피드, 마찬가지로 그 균형 감각 필요한 구간이고요.
자, 부표가 두 개에서 언덕을 넘으면 어!
탈락!
언덕을 넘으면 어!
탈락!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국가대표 엠티비.
마지막으로 잠수교와 그 오르막 요철 구간은 균형성 유지와 물속을 달릴 때 평형을 잡는 자전거의 기본적인 기술적인 요령, 이런 것들이 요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버튼까지 눌러야 됩니다.
완주자 한 명도 없습니다. 준비 출발!
자, 출발했습니다. 김동성 선수는 드림팀 나와서 아직까지 이렇다한 뭔가를 보여주지 못했거든요.
맞습니다.
자, 이제는 보여줄 때가 됐습니다. 자, 대한민국 최고의 금메달리스트 김동성.
네, 그, 좋아 좋아. 네, 일단 지금까지는 잘 왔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스케이팅 타듯이 커브를 하면 되거든요. 됐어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니요, 가야 돼요. 자, 중심 잡고.
자, 본인이 자신 있는 왼쪽.
자, 왼쪽 올라가요.
자, 또 본인이 자신 있는 왼쪽. 또 본인이 자신 있는 왼쪽.
자, 자, 이제 오른쪽.
자, 여기서 오른쪽 스피드를 내면서 가야 돼요.
자, 됐어요.
자, 밟아줘야 돼요.
스피드 밟아야 돼요.
자, 됐어요.
됐다, 됐다.
밟아줘야 돼요.
밟아요, 밟아요, 달려요, 달려요.
그렇죠, 달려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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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그렇죠, 달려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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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됐어. 스피드 더, 스피드, 스피드. 올라갔습니다. 자, 김동성 금메달.
김동성, 김동성,
자, 김동성 금메달. 김동성. 자, 김동성 금메달.
김동성,
김동성 금메달. 김동성.
성공.
사십육 초의 기록을 금메달 김동성.
현재 일 등. 성공.
사십육 초의 기록을.
현재 일 등.
출발!
뛰어요. 자, 뜁니다.
이야, 빨라 빨라. 깡총. 깡총.
어? 저 구간에서 한 명 탈락될, 탈락될 수 있겠는데, 저 구간에서 한 명 탈락될 수 있겠는데,
어, 어, 빨라요.
저 구간에서 한 명 탈락되겠어요.
필도, 필도,
오, 필도.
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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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도.
오,
오, 리키가 이십팔 초였고요.
이십사 초.
이십사 초.
출발.
나이스.
자, 씨에프예요. 아, 이온음료 씨에프예요. 아, 이온음료 씨에프예요. 아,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터미네이터다, 터미네이터.
아, 따라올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다리가 지쳐가지고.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어이구야.
아, 예.
어이구야. 와, 빨라, 빨라. 아, 기록직인 거 봐요.
아, 멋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자, 근데 자, 근데 자, 근데 기록.
기록실 박빙입니다. 기록실 박빙입니다. 기록실 박빙입니다. 이십일 초 이십 초.
기록.
이십일 초 이십 초. 이십일 초 이십 초. 아, 넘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패자부활전 최고 성적 민혁이 차지합니다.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분한테는 손해일 수 있습니다.
제일 위험 구간은 이 단 요철 구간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외줄 구간입니다. 거기서 안으로 좁아지는 길을 잘 통과하는 게 가장 그 핵심 포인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오 미터 지점 외줄 부표 구간에서 약속이라도 한 듯 줄줄이 탈락. 이제 남은 선수는 예선전 완주자 쇼리와 김동성. 과연 마의 구간을 넘어 새로운 기록을 세울 선수는 누가 될 것인가?
출발!
자, 쇼리가 출발했습니다. 자, 오늘의 에이스로 등극을 하죠. 쇼리 예선전 기록도 좋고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차분한 마음으로 자, 두 번째 코너 틉니다.
완주만해, 완주만 진짜.
자, 저게 마침 파도가 오고 있고요.
자, 저 지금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코너. 자, 이제 세 번째 코너 왼쪽으로 틉니다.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이제
자, 이제 마지막 다섯. 자, 네 번째 코너 틀면서 마의 마의 위치가 옵니다.
자, 돌고
자, 이제부터 속도를 내야 됩니다. 자, 마의 위치.
자, 파도도 오고 있고요. 파도가 오고 있고요.
모든 선수들을 빠뜨렸던 바로 그곳 마의 위치.
자,
마의 위치를 넘을 것이다. 위치. 마의 위치를 넘을 것이다. 넘을 것이다. 마의 위치. 마의 위치를 넘을 것이다. 넘을 것이다.
와우.
붙었어요.
됐어요.
넘었어요. 가면 돼요. 자, 쭉. 자, 쭉.
자, 기록은 자, 과연 기록은 쫓아나오냐?
오케이, 좋아요. 쇼리! 쇼리!
기록은 쇼리.
쇼리!
자, 여러분들 지금 일단 기록은
사십팔 초 팔칠!
과연
현재 일 위!
솔직히 제가 다른 선수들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 이 쇼트트랙 훈련 중에요. 삼십 퍼센트가 자전거 훈련이에요. 그것도 시합의 일종의 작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한 바퀴를 남겨주기 직전 한 바퀴 남았습니다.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스피드! 올라갔습니다. 김동성! 눌러요! 성공! 사십육 초의 기록을 현재 일 등.
준비 출발!
자, 갑니다. 자, 마지막 레이스예요. 자, 김동성.
조금 부담될 거예요, 쇼리 씨가.
네, 그렇죠.
자, 잘 가고 있어요. 자, 위에서 하늘에서 보고 있는 김동성. 왼쪽에 보트가 두 대 나오고 있습니다. 한 대가 아닌 두 대. 파도가 엄청나게 칠 것 같습니다. 자, 코너를 틀었습니다. 자, 두 번째 코너 왼쪽으로 틉니다. 왼쪽으로 코너 가볍게 틀고 있고요. 아주 좋았어요. 아주 좋았어요. 자, 이제 세 번째 코너 틉니다. 자, 좋았어요. 마지막 네 번째 코너를 틀면서 이제부터는 속도를 내줘야 됩니다.
네.
시간이 괜찮아요.
속도를 내줘야 됩니다. 자, 자, 이제 모든 선수들을 갑니다.
자, 이제 모든 선수. 자, 김동성 갑니다.
아니, 이 위치인데, 이 위치.
자, 죽음의, 죽음의 길, 죽음의 계곡, 죽음의 계곡, 죽음의 계곡,
모든 선수들을 만들어야 돼. 바로 저 위치, 저 위치, 저 위치, 저 위치, 저 위치, 저 위치.
제거, 통과. 제거, 제거. 자, 이제 기록 싸움이에요.
시간이 괜찮아요.
기록 싸움, 기록 싸움.
기록상.
자, 김동성, 김동성 버튼을 눌러야 돼요.
기록은
사십오 초 공일 일 위.
김동성, 쇼리, 쇼리 이 위.
김동성 일 위 사십오 초.
아, 진짜 얼마 만에 일이냐. 와!
아, 한 명은 키 때문에 탈락을 했고, 한 명은 허벅지가 너무 백팔 미터에서 탈락한 권태호 씨가 삼 위입니다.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잠깐이었지만 행복했어요. 그래도 행복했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메달을 받게 됩니다.
일 등을 한번 하고 싶었는데 어, 김동성 저 사람 때문에 어, 정말로 어, 안 좋은 추억 갖고 가네요.
어쩔 수 없지.
네, 그래도 은메달 땄다는 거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하면서 화이팅!
오랜만에 이 금메달을 받았어요. 올림픽 때 메달을 땄을 때랑 똑같아요. 앞으로 드림팀에서 일 등은 제가 이제 도맡아서 하겠습니다.